안녕하세요, 윤프로입니다. 공매도 재개가 시작된 오늘 월요일장 제가 삼성전자로 인사드리는데요. 이 삼성전자가 작년 삼 분기부터 어 사실은 실적이 좋지 않았죠. 꾸준하게 좀 어 실적이 좋지 않으면서 굉장히 쉽지 않았는데 이제 이십오 년도 이 분기가 이제 내일이면 시작이 되죠. 그래서 지금 증권가에서는요, 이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다시 한번 올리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지금 케이비증권은요, 지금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십칠 퍼센트가량, 그러니까 팔만 이천 원으로, 팔만 이천 원으로 이제 상향을 했고요. 지금 추가로 반도체 업종 최선호주로, 최선호주로 이제 제시를 했습니다. 케이비증권에서요. 그래서 앞으로 이 분기부터 이 메모리 반도체 수급 개선 그리고 가격 상승이 이제 동시에 나타날 걸로 보여지는데요. 제가 항상 주주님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수급이라는 건요, 자체가 돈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급 자체를 눈여겨봐야 한다라는 거 주주님들께서 굉장히 잘 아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우선 저희 텔레그램 방부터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예전부터 운영을 해왔어서 입장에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혹시라도 입장에 계시지 않다라고 하면요, 조속히 입장하시고요. 지금 만 삼천육백여 분 음, 구독자분들께서 함께 실시간 대응을 이 삼성전자로 하고 계시니까 꼭 필수적으로 입장하셔서 앞으로 삼성전자 무엇보다 실시간 대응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앞으로 나올 이 막강한 재료들과 일정들을 이 텔레그램 방 통해서 이제 두루두루 살펴보신다면요, 결과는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제가 입장 방법 잠시 후에 안내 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아시겠죠? 아, 그래서 우리가 또 막강한 재료라고 이 생각해야 할 뉴스가 또 나왔는데요. 드디어 이 삼성전자도 이제 사족보행 로봇 출시를 앞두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자회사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하고 이제 협력을 해서 이제 사족보행 로봇 알비큐 텐을 연내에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 사족보행 로봇이 사업화가 본격적으로 이제 착수가 된다라고 하면요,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 로봇 산업이 계속해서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죠. 수요와 공급 자체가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졌다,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장차 우리가 칠 년 후까지, 장차 칠 년 후면 이천삼십이 년도죠. 우리가 장차 칠 년 후까지 이 로봇 시장 규모가요, 자그마치 사백오십칠억 팔천만 달러입니다.
사백오십칠억 팔천만 달러의 로봇 시장 규모가 앞으로 칠 년 뒤에 예상이 되는데요. 지금 시장 규모가 굉장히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래 먹거리라고 불리는 이 로봇을요, 삼성전자가 개발을 한다라고 하면 주가 상승 트리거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굉장할 겁니다. 주가 상승 트리거 굉장할 것이고요. 특히나 이 알비큐텐이 경비 로봇이거든요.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사족보행 로봇, 이 경비 로봇인데, 이 경비 로봇 자체가 지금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작년 십일월경에 자택에서 직접 경비 로봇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엄청나게 관심을 받았었거든요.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트럼프 대통령이 사용한 이 경비 로봇이 지금 현대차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개발한 스팟이었거든요. 현대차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업해서 개발한 스팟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그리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서 합작으로 만드는 지금 이 사족보행 로봇 알비큐텐이 사업화 본격적으로 착수된다고 하면 주가가 머지않아서 굉장한 상승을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요. 제가 추후 이 알비큐텐 관련해서 일정 나오는 대로 제가 정보 공유방 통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부터 주주님들께 말씀을 드리면요. 이 삼성전자요, 시간 뭐 조금 걸릴지언정 분명하게 슈팅 한번 크게 나와주면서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부분을 확언을 드리냐, 저도 삼성전자로요 울고 웃던 적이 정말 많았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얘기지만 깡통을 찬 적이 정말 많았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께 이렇게 확언을 드리는 겁니다. 적어도 이 삼성전자라는 국민 주식만큼으로는요. 그렇기 때문에 저 윤프로는 이 주주분들께서 삼성전자로 대성을 하실 수 있게 앞으로 이 장중에 텔레그램 방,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어, 실시간 대응해 드리면서 이 현 구간 명확한 기준을 잡아드리고요. 그리고 타점 공유, 그리고 이 수급 분석, 그리고 재료 분석까지 같이 동행을 하겠다 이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현 구간 어, 굉장히 저점 추세가 지속되고 있단 말이죠. 이 저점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 이 구간에서 주주분들께서 앞으로 이 기회와 그리고 적재적소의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실시간 대응을 해 드릴 건데요. 그렇지만 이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회와 타이밍을 잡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어려워요. 대표적인 이유로 뭐 직장 생활을 하시느라 혹은 뭐 사업을 하시느라 시간이 없는 경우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정보력의 부재입니다. 정보력의 부재.
이 주식에 있어서 정보력은 사실 누구보다 앞서 나가야 되지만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보력을 갖추기란 쉽지 않거든요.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주주분들의 애로사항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제 개인적인 커리어를 위해서 앞으로 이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제가 방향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방향을 제시를 해드릴 건데요. 그렇지만 제가 이 방향을 제시해 드린다고는 했지만 주주분들께서 같이 행동해 주시지 않으면요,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 손뼉도 마주쳐야 이 소리가 나듯이 저와 그리고 주주분들께서 같이 움직여야 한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동일하게요. 저에게 삼성이라고 문자를 남겨놔 주세요. 삼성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이 실시간 대응을 토대로 앞으로 나올 재료와 일정 그리고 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을 제가 이 텔레그램방 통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이 종목이란 것으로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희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제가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면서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무료. 제가 돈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저에게 삼성이라고 문자 남겨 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답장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문자 한 통으로 인해서 이 주주님들 계좌 사이즈가 한층 늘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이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될 명확한 사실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리려는 내용이요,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참조하셔서 매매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저는 이 기업의 가치 투자를 시작으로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 주식이란 것을 해온 입장으로서 항상 이 기업의 주가라는 건요, 실적을 앞서갑니다. 실적을 앞서가요. 그래서 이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에 주가가 이렇게 오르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이 내실이 튼튼한 기업이 주가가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요, 반대입니다. 반대. 왜 반대냐 하냐면요, 우리가 이 매수하기 좋은 종목이라고 알고 난 뒤에는 이 비싸다라는 경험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비싸다라는 경험, 고로 고점 이었던 경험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기업이 좋아질 것이다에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르고 나서 어떤 게 나올까요? 바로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발표가 나오는 날 어떻게 돼요? 바로 고점을 찍습니다. 주가는 고점을 찍어요. 그런데 이러한 원리를 이 반대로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한 부분을 구독자분들께서 알고서 매매를 하신다면, 그리고 나서 이 수익을 극대화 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더 보실 테고, 그렇게 되면 저희 채널이 더 성장이 될 거기 때문에 제가 꼭 참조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고 이해하실 수 있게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주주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약소한 선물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은 종료를 할 거예요. 제가 이 기업의 가치 투자를 시작으로 이 주식에 입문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도 국내 주식시장에서 이 매매라는 것을 굉장히 오래 했다 보니까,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깡통 정말 많이 찾다 보니까 이 주주분들의 수익을 내고자 하는 엄청난 열정을 알고 있고요. 그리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떤 열화와 같은 성원을 해주셔서 제가 이 보답으로 히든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히든 종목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현재 가장 강력한 섹터에서 제가 종목을 추릴 겁니다. 그리고 종목을 추린 뒤에 우리가 이 소액으로 어, 삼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히든 종목으로 삼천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를 참여하신다면 주주님들 만족도 굉장하실 거예요. 그래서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무료로 참여하셔서 꼭 대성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히든 종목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냐면요. 어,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백만 원으로 삼천만 원 수익 만들기 프로젝트 안내를 드리려 합니다. 어, 그래서 현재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 운영 중입니다. 그래서 초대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도주, 급등주, 단타 종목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하루 오 퍼센트 내외 수익, 그리고 월 수익률 백 퍼센트가 가능하도록 현재 섹터에 맞는 종목으로 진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초기 예수금 이백만 원으로 저와 함께 동행을 하실 건데요. 이 국내 주식시장이야말로 정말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에서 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 계좌 사이즈를 늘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이 급등주로 수익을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종목을 잡아서 수익을 내왔고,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제가 진행을 하게 된, 어, 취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좌측의 한국첨단소재, 어, 십이월 십팔일에 매수를 해서 일월 칠일에 저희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 이때 천육백구십구 원이었고요. 구천삼백칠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대장주이고요. 어, 사백오십 퍼센트 상승해서 오 점 오 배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오리엔트 전공 십이월 삼일에 매수를 해서 십이월 십삼일에 어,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매수 가격 천백 원, 이때 당시 매도 칠천칠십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선 테마주 대장주로서 오백 퍼센트 상승해서 여섯 배, 어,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진행 같이 하시고 싶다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상단의 제 개인 번호로, 어, 급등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남겨, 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텔레그램 정보 공유방을 입장을 시켜드리면서 급등주, 주도주 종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참고로 제가 주도주 매매하는 원칙이 있습니다. 이 항상 종목의 재료와 이슈를 지속적으로 확인하고요. 그리고 종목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위해 지지선을 어, 수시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바닥 구간을 확인해서 저가 매수를 위해서 항상 이 바닥 구간을 어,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의 가치 투자를 시작으로 주식에 입문을 한, 어, 사람으로서 제가 유튜브에 처음 입성했을 때는 이 가치를 중시하는 이 가치주 종목, 어, 가치주 종목을 추천을 드리곤 했는데 워낙에 이 국내 시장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요. 제가 급등주로 이렇게 추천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만의 근거와 어떤 기준에 위배되는 매매는 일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과 함께, 어, 동행하자는 마음에 이렇게, 어, 수익 만들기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게 됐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의 성장을 위해 이 구독자분들께서 그리고 윤택한 삶을 사시길, 그리고 이 경제적 여유를 누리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 윤프로가 준비한 약소한 선물이라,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칠육일 팔칠공삼 번 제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저희 정보공유방을 통해 이 급등주 그리고 주도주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와, 어, 적재적소의 타이밍을 잡으셔서 꼭 주주분들 주식으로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항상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